분들한테 일주일에 한 번씩 오버워치를 사드리고 있죠. 근데 이제 여러분 궁금하실 거야. 내가 지금 몇 위일까? 나는 지금 어디쯤 있나? 100위 안에 들었을까 못 들었을까? 과연 내가 더 봐야 되나? 오늘은 컴퓨터를 켜놓고 자야 되나? 핸드폰을 궁금하실 텐데 한번 순위 중간 집계 한번 갈게요. 따로 방송국에 올리진 않을게요. 이건 생방송을 시청하는 유저들을 위한 컨셉이기 때문에 수요일 날은 중간 집계 매일매일 10시에는 저기 하루치는 보여줄게. 하루치 10시에 하루치. 자, 우리가 24일부터 24일. 자, 7월 24일부터 26일 어제까지 중간 집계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이 몇 등에 있는지 잘 한번 찾아보세요. <clears throat> 주세님이 1위야. 주세님 1위. 1위. 이건 생방 유저를 위한 거지, 그쵸? 자, 다 보셨나요? 내가 다 떨린다님은 누구지? 자, 범신님도 월드클래스 그랑프리 파랑, 새로운, 코어 근육 강화님은 오버워치 당첨됐는데도 열심히 보고 있고, 잘 안 보여? 아, 잘 안 보이고, 지금 더 크게 하면은 20위까지 안 보여서 더 크게 해줄 수가 없는데, 더 크게 하면 요 정도까지, 더 이상 안 된다. 요렇게, 아, 여기까지. 아니, 잠깐, 이거 지워줄게. 자, 요렇게까지, 여기까지. 더 확대하면은, <clears throat> 더 확대하면 안 돼. 더 확대하면은 이제 잘려. 잘려서 어쩔 수가 없고. 자, 20위까지 확인하셨죠? 마지막에 잘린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면, 렌지님, 코딱지 덕방님, 피파 아까 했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순위 갑니다. 그 다음 순위. 잠깐, 우리 이러지 말고 뒤에서부터 보자. 생각해보니까 뒤에서부터 보는 게 나은 것 같아. <coughs> 저는 GTX 660 쓰고 있고요. 자, 뒤에서부터 볼게요. 뒤에서부터. 지금 40억님이 4시간 반네. 지금, 꼴찌 100등이 지금 4시간입니다. 여러분 하루만 보면, 역전할 수 있고. 자, 이 정도면 시간이면 충분한 것 같아. 충분한 것 같죠? 두두두두 내려와서. 자, 그 다음에 궁금하시는 이제 62부터 82까지. 넥슨, 개 삐리리. 그다음에 마지막은, 이거 뭐야. 연우님.
자, 여기는 5시간에서 8시간까지네. 5시간에서 8시간까지. <clears throat> 자, 자기 등수는 자기가 확인해야 돼. 나도 어떻게 찾을 수가 없어. 그럼 내가 100명 다 찾아주게. 자, 다들 확인하셨죠? 다들 확인하셨지? 자, 그러면 이제 42부터 62까지 갈게요. 지금 자기가 많이 본 것 같은데 순위가 안 보이는 분들은 위에 있는 거, 위에. 곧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은 확인 못해. 이건 나밖에 못 봐. 나밖에 못 보고요. 지금 보면은 디매님 45위네. 디매님. 좀 보면은 저도 이제 잘 모르는 시청자분도 많이 늘었어. 감사하고요. 52 이름 뭐죠? 열이형 감스트? <laughs> 자, 다 보셨죠? 자, 그럼 22부터 42까지 들어갈게요. 자, 21위가 야비님. 자, 40위가 혁이님. 배떼지 아파요님 닉네임 웃기네. 개똥 자식아님도 있고. 여기 뭐야? 여기, 저기 형제야 둘이 같은 개씨네. 개씨 두 명이 나란히 있어. 같이 하고 싶어? 자, 다들 확인하셨나요? <clears throat> 다들 확인하셨으면 1위부터 20위까지 한 번 더 보여줄게. 4시간 안 됐나봐. 지금 바람이 솔솔 4시간 안 됐고, 그 중요한 게 있어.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이거는 오늘 거는 집계 안 됐어. 오늘 거. 오늘 거는 집계 안 됐기 때문에, 오늘 저기 00시부터 지금까지 오후 22시까지의 시간은 집계가 안 된 겁니다. 자, 오늘 시간은 집계 안 돼서 그 부분은 여러분은 생각하셔야 돼요. 어쨌든 중요한 건 지금 100등이 한 4시간, 4시간 이 정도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다들 확인하셨죠? 요거 내일 편집해서 내일 유튜브에 올릴게. 오늘 확인 못하신 분들은 내일 유튜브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버워치 들어갈게요. 자, 10시부터 시작하는 오버워치는 시청자 참여 같이 하도록 할게. 자, 여러분들 중에 지금 오버워치 접속 되시고, 자, 열이형과 같이 게임하고 싶은 분들은 자, 게임 들어오세요. 101등보다 110등은 볼 수가 없어. 아프리카가 안 보여줘. 보여줘야 하지.